화이팅, 화이팅.
어? 이분 누구시지?
화이팅.
GTA 맨
네, 저 럭키님, 럭키.
DK로. 아, 이렇게.
로키님이 two-way 걸로 왔나 보네요.
인증님이 없구나, 오늘.
제가 그러면
저, PK 러브님은 태울 수도 있겠는데, 픽을?
네, BK로님 태초인 막아주세요.
그렇다.
저분 슈터치가 좋더라고요.
음. 아, 나 스프라이트님 나오는 줄 알고. 뭐야.
아까 하시길래
저도 그대로 배지를 맞추긴 했는데.
제가 2번 바로 갈게요. 코디피님 1번 바로 가세요.
예, 예.
나머지 그대로. 어떻게 생겼죠? 저 이거 노란 머리 같은 금발.
아, 이거 초록색 머리 올백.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스티브님 이거.
네네네. 죄송합니다.
비염번이 컷, 비염번이 컷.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패스.
아, 바꿔놨어요 다.
네. 가자, 가자.
스크린 세우나요?
네, 보고 있어요.
Nice, nice steal, nice steal.
나이스.
벌려주세요.
그대로, 그대로.
네, 그대로. 까비.
까비.
아이,
아, 앞에 좀 막아주세요.
빼, 빼, 빼. 빼, 빼, 잡아요, 그거 잡아요.
아, 씨.
나이스.
까비.
아, 왜 파울이야.
까비, 까비. Nice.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로, 바로.
잡자, 또. 아이고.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지켰어.
까비, 까비.
유명한 덩크 나왔네.
까비, 까비.
엘리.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일단 침착하게.
아, 보고 있네. 쏘리.
네.
자기 거.
네.
홉. 어우, 잘 잡아야 되겠다.
야. 이렇게 집중, 집중.
천천히.
오케이.
슛.
나이스 패스.
Nice. 아!
까비.
아.
네, 괜찮아, 괜찮아. 안에 컷.
이거 센터 좀 봐주세요.
내가 갈게요. 다시.
오케이.
스위치.
Nice, nice, nice 비.
오케이.
나왔다, 나.
굿디, 굿디. 따라가면 돼요.
나이스 수비. 네.
아니, 4개밖에 차이 없네.
볼샷.
쫀디인데, 쫀디 아닌 거니까, 왼쪽에서는 안 돌 것 같아. 나이스.
네.
코너도 지금 많이 나와 있거든. 다 쫀디다, 이거.
나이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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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씨.
자, 수비부터, 수비부터.
어팀이 들어가지 말아주시고, 자기.
네. 지켜서.
까비.
센터 사기.
센터 컷.
리바.
끝나.
Nice.
아시죠?
Nice, nice, nice.
굿샷.
노그린맨. 좋아요. 자.
생각보다 빠르네.
아, 코너 점, 코너 점. 오케이.
리바.
리바.
이제 이거는 누가 바꾼?
리바.
다시 나가주세요.
아.
나이스.
아, 까비.
아, 이거 안 돼.
수비 잘했어요.
5점 차예요. 5점 차예요.
네.
아, 이거 내가 다시. 천천히. 오.
부모님 하이 가요, 하이 가요.
한번 하이. 커디핀이 컷. 엘리.
아, 죄송.
까비, 까비, 집중, 집중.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집중, 집중.
이거, 아니, 컷 나면 들어가줘요.
1차 잡을게요. 네.
다 하이 잡았으면.
붙어요.
네.
돌파 조심.
네.
보너스.
팀파울인데.
아, 지순.
아직 괜찮아요. 여유 있어.
왜 그렇게냐, 씨, 연습인데. 까비, 까비.
벌려주세요, 비혼보님. 같이 있으면 안 돼.
됐다. 오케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질러 이거 그냥. 둘.
나이스!
나이스 굿. 빠지고.
나이스.
나이스.
속공.
됐어.
아, 안 되겠다. 천천히, 천천히. 샷.
나이스.
나이스. X.
나이스 리. 나태.
앞에, 앞에, 앞에.
굿샷.
침착하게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노파울, 노파울.
네, 노파울.
컷 조심.
네.
컷 조심. 패스트 본다.
아, 죄송,
아,
까비, 까비.
죄송. 아, 이거 너무 죄송.
일단 자기 거.
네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안 되고 있으니까. 자기 거.
네네.
주세요. 뭐 가세요?
스티브님 들어가요.
아, 네.
노파울, 노파울. 아, 얘가 이거 좀 안 되는데. 붙어요. 나이스.
없다, 없다.
Nice.
나이스 거.
냅둬. 하나, 마무리하고 가죠.
네네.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이니까. Good
Nice, nice.
shot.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수비 하나. 자,
노파울, 노파울이에요.
네, 네, 파울, 노 파울. Nice.
Nice.
속공 던져야죠.
아,
나세.
nice.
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4초, 4초. 뭐 하나 들어가지?
컷.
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 이러면 안 돼요.
무조건 자기 거. 지금 안 될 때는 무조건 자기 거요.
오케이, 오케이. 네네.
네.
Nice 수비. 됐어, 됐어. 잡혔어.
Nice, nice, nice.
Nice good D.
앞에.
아웃, 아웃, 앞에 아웃, 앞에 아웃.
Nice.
다 왔어요, 다 왔어.
나왔어요. 동점이에요.
네, 동점.
자, 이제 자기 수비.
아, sorry, help 좀요, help 좀요.
Nice, 까비.
제가 아웃, 아, 됐다.
Nice.
나이스.
아, 뭐야, 아!
와!
아이고, 블록인데.
괜찮아, 수비 잘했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1번이 컷. 마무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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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나이스.
움직임. 어, 없다.
됐다.
뭐야,
아, 까비.
나갔다, 나갔다.
오케이.
까비, 까비.
다시, 자, 다시 자기 수비 집중.
아, 네. 나 이거?
집중, 집중.
오지 마세요.
네네네.
네.
이거 어떻게 하는 중?
없다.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nice. 가자.
Nice. 아, 코너 까지.
아, 코너.
Nice, nice.
Nice.
Good shot.
아, nice 패스.
아, 좋아요.
<clears throat> 역전, 역전.
Nice 패스, nice 패스. 네, 가자.
자기 거, 자기 거.
네.
아니, 일단 자기 수비 위주로 할게요, 아직.
네네.
네.
오케이.
Nice.
와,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분위기. 분위기 탔다, 분위기 탔다.
아, 잘 넘어졌다.
좋아요.
Good shot.
Nice!
Nice.
Nice shot!
아, nice nice shot.
아, Good shot, good shot.
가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 수비요, 자기 수비.
컷. Nice.
베이스 좀 봐주세요.
스위치. 스위치.
Nice, nice 수비.
Nice
Nice.
가자, 가자.
비.
가요, 가요.
TV 마무리, 마무리.
뿌리핀 가요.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네, 마무리 하시면 돼요, 마무리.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마무리.
좋아.
좋아, 좋아요.
많이 벌려졌다. 더, 더, 더.
자, 자기 수비 집중.
컷 조심.
뒤져, 뒤져, 뒤져. 슈퍼 뒤져.
슈터 가요, 슈터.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 수비.
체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어.
아, 까비.
아.
괜찮아.
까비, 까비.
Nice.
수비 다 했어요, 다 했어.
Nice.
나이스 패스.
어이구.
아, 쏘리.
소시. S, X, X.
오케이, 봤어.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침착해, 침착했다.
용보님, 제가 크게 탈 때는 이거 뒤로 빨리니까 그냥 가만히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최대한 크게 탈게요, 반대로.
네네.
혼자 림프 가니까.
자, 3점 없이요. 자기 수비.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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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됐어요, 됐어.
어, 뭐야.
스위치 걸어주고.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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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내가 넘어졌어, 씨.
네.
이거
슈터 돼요.
없다, 없다, 없다.
탭충이 우리가 들어가지 마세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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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천천히. Keeping.
이거 빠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티브님, 컷.
네. 아,
아, 글로 가.
안 돼, 안 돼. 이거 쭉 가요, 쭉.
네. 아, 전,
예, 빈 대로 쭉 가요.
카메라 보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 홀드
죄송합니다.
열려있는 데는 돌지 마세요, 그냥.
네네.
연발 컷.
Nice.
마무리.
Nice, nice.
Nice.
Nice, nice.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1번 오픈. 나이스.
조심.
됐어, 수비 됐어, 수비 됐어.
네, 네. 1대1, 1대1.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3점 없이요.
체크, 체크, 체크.
오케이, 오케이.
베이스타 1번.
3점, 3점.
나갈게요.
Nice, 리바.
됐어, 됐어.
없어요, 없어요.
이거 리바, 리바.
에어볼, 에어볼, 에어볼.
오케이.
천천히.
아, nice 비.
나, 천천히.
천천히. 스티브님. 소통하지 마요.
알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오케이, nice.
Nice 플레이.
Nice play. 자, 37초.
하나 맞고, 하나 맞고. 컷!
컷, 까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까비.
까비, 아, 이건, 까비, 까비.
장사 아직까지.
인셉 안 되는.
아, 아깝다.
크로스. 코너. 아, 늦었다.
안 늦었어, 안 늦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리.
버디핀 컷.
들어갈게요, 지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아, 죄송합니다. 진짜 왜 이러냐.
올라가야 돼.
쏴, 쏴, 쏴. 리바, 리바.
까비. 저 백업 할게요, 백업 할게요.
아, 제 실수, 제 실수.
왼쪽 컷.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그리고
참, 돌아왔다.
많이 앞서고 있어요, 8점이면.
노카운트, 노카운트.
아니, 조금 더 벌립시다.
아,
괜찮, 괜찮.
오케이, 오케이. 더.
좀만 집중해요, 자기 플레이에.
네네.
뭐, 딴 데보다는.
제가 다 넣었으면 쉬운 건데. 아.
아니, 아니요. 잘하고 있어요.
아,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일단은
네네.
다른 사람들도 잘해주고 있으니까.
자기 거에만 집중하고.
네.
네.
좋아하는 거 아니고.
아까처럼 이렇게 컷 열려있을 때도 그거 잘 보고 계시다가 열려있는 거는 베이스로 그냥 쭉 가세요.
네네. 네네.
돌지 마시고.
아, 뺄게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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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잘 컷.
아하, 까비.
다시 자기 수비.
저 아웃, 저 아웃. 앞에 체크.
오케이.
못 나가요, 저 못 나가요. 저 못 나가요, 올라가요.
나가.
왼쪽에, 왼쪽에. 아.
오케이.
리바 없어, 리바 없어.
와.
밀렸다, 씨.
아, 나.
까비, 까비.
아, 더 막고 있을 거야. 아, 죄송해요. 내가 더 막고 있어요.
괜찮아요.
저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굿샷, 굿샷.
나이스. 플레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
앞 속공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마무리.
가자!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이거 호흡을 찍었어, 씨. 이렇게 피를 많이 타실 줄 몰랐네.
컷.
컷. 다시
다시 바꿔요.
갈게요.
스위치, 스위치.
네, 1번 갈게요. 아, 이거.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지금 give and go 많이 하니까 계속 help보다는 자기 거.
네.
네.
수비가 우리가 잘 도니까 저기서 give and go 많이 하거든요.
네. 야, nice.
나이스 샷.
Nice shot, nice shot. 자, 집중, 집중, 집중.
안녕하세요.
없어요, 없어.
맡겨, 맡겨, 맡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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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맡겨.
위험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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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혼자, 혼자, 혼자.
Nice!
Nice!
Nice, nice.
그렇지, 그렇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네.
줘도 바로 못 올라가요, 어차피.
네네.
이거, 스티브님, 슬립팝, 슬립팝.
네. 네.
자기
걸려, 걸려.
네.
자리.
그럼 저는 45도에 들어갈게요.
말씀해주세요.
준비.
지금 오세요.
네.
지금 오세요. 안 돼, 안 돼.
다시 있어요.
Nice, nice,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좋다, 좋다.
응, nice play.
다음번에 slip cut 한번 할게요.
예, 예.
오케이. Nice.
Nice.
아, nice 비.
앞에 반대쪽.
가자. 침착하게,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침착.
아웃, 앞에 네모 아웃, 네모 아웃.
오케이.
됐어.
Nice. 오케이, 오케이.
Nice play. 좀 더, 좀 더.
좀 더 벌려요. 아직, 아직, 아직이에요.
응, 안정권 아니에요. 계속 그대로.
네.
붙어주세요. 오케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Nice, good.
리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연분 천천히. 저. 들어가세요. 스티븐.
뭐야?
아, 죄송, 죄송. 내가 너무 빨리 해.
더 들어갔어야 돼. 그 외곽 쪽으로 빠진 것 같은데.
네.
1번 책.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가운데로.
네, 더 들어가야 돼요.
네네네.
걸렸어요, 걸렸어요.
들어가야 돼.
네.
제가 바꿔요.
걸렸어요, 못 가요. 못 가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갈게요.
밖에 나가요.
Nice!
나갈게요, 나갈게요.
가자! 마무리, 마무리.
Nice.
나가라.
앞에.
코디피님.
나패, 나패.
네, 앞에,
아, nice!
굿디, 연분이.
앞에. Nice steal, nice steal. 좋다. 더 벌리자, 벌리자.
연분이 good good.
그리고,
Nice cut.
나이스 까비.
까비.
다시 바꿔요, 다시.
안해, 안해. 오케이.
림프.
박스.
이거 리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좋고요.
아이, 까비, 까비.
너무하다.
예.
이거 해요, 호구님?
까비.
저.
예, 기다려, 기다려. 아직 기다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lip cut. 스티븐 go.
네.
아직, 아직.
천천히, 천천히.
아직, 아직. 다시, 다시.
다시.
예, 다시, 다시, 다시.
아, 보여줬다, 너무.
바꿔야 될 것 같아. 이거 넘어가는 거, 스크린 넘어가는 거.
바꿔야 돼, 바꿔야 돼, 바꿔야 돼. 바꿔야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스크린 넘어가는 걸로.
네. Nice.
나,
Nice, nice. 어?
아, 주세요, 주세요.
까비.
됐어, 됐어.
슛.
됐다.
Good shot.
오.
나가, 나가.
어, nice play.
아, 이거 좋지 않았는데, 어쨌든 됐어요.
아, 내 뺐으면 안 되는데, 뺐으면 안 되는데.
내가 얘기도 했어.
넘어갔어.
수비해요, 수비.
Slip cut, slip cut 한번 합시다.
코디피님, 핸들로 봐봐요. 핸들로 봐봐요.
네, 다시.
이거 제가 막고 있을게요. 분명히 핸들로 줄 거야.
야,
Nice.
와, nice 비.
nice!
천천히. 이거 안 돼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빼고, 세모.
이제.
아, 안 되겠다. 저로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좋다.
Nice play, nice play.
굿샷, 굿샷, 굿샷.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괜찮아.
1번 책, 1번 책.
오케이. 옆에.
아씨.
붙어요.
가요, 가요. 그대로 가요.
림프, 림프, 림프.
오케이.
2점이야, 맞아도, 맞아도.
네네네.
오케이.
아, 리바, 리바, 리바 있어, 리바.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call, nice call, nice call, nice call.
Nice.
가운데, 가운데.
코너 뛸게, 이거.
아, 아니, 안 됐다.
반대로 가요, 반대로 가요. 응.
천천히, 천천히 해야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Nice. 돌파.
오케이.
아, 저 공 죽었어요?
나이스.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아.
마무리 좋았다.
3초, 3초 이거 컷 조심해요, 컷 조심.
예.
코너 컷 조심.
없어요, 없어요. 그냥
오케이. Nice, nice, nice.
없어.
뛰.
아, 다행이다. 오케이, 19대 7.
더 해야 더.
네, 더 올릴게요.
네, 여기도 더 하니까, 한 번 더 하니까 끝까지 해요.
예, 더. 예.
나이스.
없어요. Nice.
Nice 플레이.
Nice, nice.
네.
좋아요.
저 이거 살짝 오버해서 막아볼게요.
예.
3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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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점.
나이스. 1번 나갈게요, 1번 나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1번 체크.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안 가도 돼요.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아웃, 아웃,
던져, 앞에.
Nice.
앞에 아웃, 앞에 아웃.
Good shot.
Nice, nice.
Nice.
Good shot.
나이스. 오퍼 안 열릴 거야, 아마.
코너.
뭐야, 이거.
네.
인풋, 인풋, 인풋.
오케이, 오케이. 자기
체크, top 체크.
오지 마세요.
자리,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오지 마세요. 오지 마, 오지 마.
오케이, nice.
나이스 건, 아웃, 아웃, 앞에 아웃.
Nice, nice, nice.
나이스.
코너 1대1 오지 마세요, 그냥.
Nice 비, nice 비.
네.
2점 먹혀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또 맞추나.
어이구, 까비.
아,
1번 체크, 1번 체크.
까비요. 괜찮아, 괜찮아. 막을 수 있어. 수비 됐어.
1번 패스해야 돼요, 1번 패스해야 돼요.
예. 아, 2점, 2점.
나비.
됐어, 됐어. 까비, 까비.
예. 천천히 해.
왼쪽?
Nice, nice.
까슈.
그렇지, nice.
아유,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수비 자기 거, 수비 자기 거.
어때, nice.
Nice
Nice.
돌릴게요.
비.
아, nice.
아, nice 플레이.
아, 좋다. Nice play, nice play.
까슛, 개쓰레기인데?
아니, 아니, 쏴야 돼, 근데 그거.
괜찮아요. 쏴야 돼요, 그런 거. 네.
한두 개씩 쏴주는 게 그래.
2번 코트네요. 그때 없다, 없다.
막았다, 막았다.
오,
아, <laughs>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네.
나이스.
Nice.
그렇지, 거기서, 그렇지, nice.
그치, 딱 거기서.
Nice.
아, 잘했다, 잘했다.
Nice, nice.
막았다.
Nice 파울, nice 파울.
자기 거.
네, 저희 거.
3점 위주로 막아주세요.
네.
일단 리드하고 있으니까.
네. 아, nice.
Nice 비.
나이스.
침착하게. 아, nice.
Good shot.
잘 봤어요. 좋아요.
Nice shot, nice shot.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오케이. 아.
XBL. 오.
침착하게, 침착하게, 다시.
천천히, 천천히.
네.
빠질게요.
안 되면 빼고.
저 빠지 자리 잡을게.
다시.
네.
명분이 저 픽. 나이스.
굿샷, 굿샷. 까비, 까비.
아이씨.
까비, 까비.
까비.
안 돼.
왼쪽 좀 막아주세요, 왼쪽. 네.
막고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하.
또 안 나와요, 이거. 걸렸고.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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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네, 까비, 까비.
아우, 죄송해요.
아유, 까비, 까비.
3점 막아야 돼가지고 나갈 수밖에 없었다.
네. 드릴게요. 네. 아유.
다시, 천천히.
네.
한테 색인 중.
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이스.
쏘세요.
컷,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리.
아이, 까비.
야, 리바 까비.
아, 까비.
하나 지른다, 이거. 나이스 디.
아, 나이스, 까비.
체력 없어.
개 같은. 그지 같은 게임.
나패. 굿샷, 굿샷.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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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이요. 리바.
어디?
어우, 저기 들어가냐.
와.
노그린맨이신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깜짝, 깜짝.
드릴게요. 네. 자, 가자.
안 돼.
아유, 까비. 우리볼? 아이, 까비.
너무 쫄았어. 망했어.
아, 여유 많아요? 이겼으니까.
코너, 코너.
하...
아, 잘할게요. 네. 다시 보. 아이고.
여기.
까비, 까비.
크로스.
나패.
앞에, 앞에.
나이스.
앞에, 앞에.
수비 하나 하고 마무리해요.
네.
네.
끝날 것 같은데, 그냥.
한다.
한번 하나?
아이고. 괜히 떴다.
그런 거 안 떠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괜히 떴다. 죄송합니다.
나이스. 마무리하죠.
그리고,
넘어가세요.
갖고 와요, 갖고 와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
고맙습니다.
1쿼터 때 많이 벌어졌었는데 잘 따라가가지고.
네네네.
나중에 더 집중력이 살아난 것 같네.
안 될 때는 그러니까 handler한테 점수 많이 주더라도 자기 거 위주로 막아요. 왜냐면 게임이 잘 될 때일수록 시야가 더 좋아져가지고
네네. 그쵸.
아마 바로 빈 공간 빠질 거예요, 패스가. 안 될 때는. 안 될 때는 무조건 자기 위주로 막아요. 자기 거 위주로 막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